식상이 많은 사람의 주요 특징은 자기 표현이 강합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솔직하고 거침없이 표현합니다. 또는 말이 많고 유머 감각도 뛰어나 대중 앞에 서는 일에 무척 능합니다. 또는 톡톡 튀는 창의력이 있어서 예술과 디자인, 콘텐츠 창작 등 창의적인 일에 소질이 많고 기발한 아이디어와 독특한 감성이 장점입니다. 식상이 많은 사람들은 또 다른 재능으로는 손재주가 많으면서 끼도 참 많아서 요리와 공예, 메이크업, 음악 등 손을 쓰는 분야에도 재능이 있지만 무대 체질, 연기력, 흥이 많아서 주목받는 것을 무척 좋아합니다. 식상이 많은 사람들을 또 다른 말로 자유로운 영혼이라고 하죠. 틀에 박힌 걸 싫어하고 자유로운 삶을 추구하다 보니 직장 생활보다는 프리랜서나 창작일에 어울리는 성향입니다. 하고 싶은 게 많아서 끊임없이 새로운 것을 시도하려는 열정적 인간입니다.